안녕하세요. 삼성드림 이비인후과 노원점 김창효 원장입니다. 코수술을 전문으로 하는 의사로서 외래에서 진료를 보거나 또 인터넷 같은 데를 보다 보면 비염수술 재발하나요? 또 비염수술 해도 어차피 재발해서 할 필요 없다고 하던데, 또 비염수술은 재발을 잘한다고 하던데, 이렇게 비염수술 재발에 관한 질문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결론을 먼저 얘기하자면 비염수술은 다른 수술과 비슷하게 재발을 합니다. 하지만 그 재발률이 높지는 않습니다. 제가 실제로 비염 수술을 하고 또 비염 수술을 하는 다른 전문의 선생님들이랑 이야기를 해보면 비염 수술에 대한 경험이 풍부한 숙련된 의사가 적절한 안전마진을 가지고 수술을 했을 때 100명 수술하면 한 두세 명, 많게는 한 4명 정도까지 재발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정도의 재발률도 높다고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비염 수술 자체가 숙련된 의사가 적절한 방법으로 수술했을 때 초등학생 정도의 어린아이도 부분 마취로 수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통증이 그렇게 크지 않은 수술이고, 수술 시간도 10분에서 15분 정도로 짧은 수술이면서 또 재발을 하였을 때 더 수술이 어려운 다른 수술과 다르게 좀 더 간단하고 쉬운 방법으로 재발에 대한 수술이기 때문에 비염 수술 재발 때문에 수술을 못할 정도로 재발률이 높지는 않다, 이렇게 단언해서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저희 병원도 그렇지만 비염 수술이 재발하는 경우 비용을 받지 않고 재수술을 다시 해주는 병원들도 많기 때문에 병원을 잘 찾아보시면 재수술 비용에 대한 부담도 크게 걱정하지 않고 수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재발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서 또 재발할까 너무 걱정돼서 수술을 망설이시는 분들은 재발 때문에 불편함을 꾹 참고 또는 오트리빈 같은 코 뚫리는 약만 쓰면서 병을 키우지는 마시고 병원을 찾아서 수술에 대해서 상담을 잘 받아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.